<coughs> 어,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자, 좀 피아노 소리가 들리겠지만 죄송합니다. 저희 형이 피아노를 치고 있어서. 어쨌든 한번 바호님의 악마열매 스크립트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보면 딱 아시다시피 두 번째는 빙빙 열매, 아오키지의 열매죠. 자, 아오키지의 열, 능력. 자, 첫 번째 능력은 아이스 에이지. 자, 말 그대로 어, 다 아시겠지만 땅을 터치 시 주위에 어, 저, 주위 블럭을 다 얼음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얼음으로 얼려버리죠. 두 번째는 아이스 볼. 이건 그냥 땅 터치도 안 되고 그냥 어떤 물체를 터치해야 됩니다. 사람, 플레이어 아니면 몹들을 터치하면 이렇게 이렇게 얼음 구덩이에 갇히게 됩니다. 다음은 ice block partisan, 아 partisan? Ice block partisan, 그냥 얼음 설치예요. 다음은 ice block peasant back. Peasant back. 우와! 안돼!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한 번 더. 이번에 이 산 얼음으로 만들어 볼게요. Ice Age. Wow. Ice ball은 사용할 몹이 없네. 다음 ice block. 이걸 기둥으로 만들어 버리겠어. 마지막으로 peasant back. Peasant back. Wow. 작은 게. 오, 역시 아오키지 강해요. Peasant back. 마지막으로 아이스 볼 한번 쓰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볼. 저 양 죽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볼! 같이 죽자. Peasant back! 응? 아이스 에이지. 됐다. Peasant back. 아, 아이스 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끝!